예.
다른 선택지 없이. 그러니까 뭐 보고 에이디가 세 명이네, 에이피 두 명이네. 그러면 무조건 이거부터 가고, 어? 아이씨, 에이피 맞네? 이러면 무조건 이거 가고.
허허허허. 허허허. 또, 또 제가 힘든 거네요.
예, 그래도 그 저희가 아마 진짜 제대로 대접해 드릴 겁니다. 그 공상총익제 그 하는 날에, 회식 날에 쿠쿠 어떻습니까?
아, 그런 데를 간단 말이에요?
예,
아이씨.
오지죠. 저희 그 정도 돈이 있습니다.
전날 잠 못 자겠는데요?
예, 그 진짜 그 전날 전날부터 굶으세요 그냥.
그니까요. 아, 잠 못 자겠는데?
예, 자 제대로 제대로 제가 대접해드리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일을 두 개를 하면 어 다섯 시간 정도밖에 잘 수가 없어. 더 이상 잠, 잠을 못 자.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, 저는 회사 가가지고 그 커피 타주는 일 합니다. 커피 타주고 에이포 용지 옮기는 거. 광대 같은 거. 광대합니다, 광대. 사무직이었는데 타이랑 타이완이랑 잘못 보내가지고 첫날에 회사 돈 한 칠백만 원 날려먹어가지고 그다음부터 안 시키더라고요. 와, 그렇지. 리산 잡았다. 리산 잡고.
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. 이제 뚫어야 돼, 뚫어야 돼.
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
아, 나 죽었다, 나는 이거.
와, 진짜 제라스.
아이고.
아, 너무 안 좋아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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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살려줘.
빼, 빼, 빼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제발 이러지 마!
아, 저 살려줘. 아, 저 살려줘.
이러지 마!
어, 엄청 센데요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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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살려줘.
아!
아, 용, 용, 용 갔다, 용 갔다, 용 갔다, 용 갔다.
욕 먹혔어요.
와, 개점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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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